이번에 좀 다른가요 오늘은?
오늘은요?
네.
오늘이요?
오늘 이제 떡볶이 배틀 오늘 시킨 게 엽떡, 그 다음에 신전, 그 다음에 배떡 이렇게 시켰거든요.
그 여자에게 고.
이거 vs 용떡. 우리 용형님 그 자기 약식 한번.
경력, 저는 각종 호텔 및 리조트에서 일하는 10년 정도 일한 용형입니다.
예. 아, 좋습니다. 호텔 경력 10년에 달하는.
왜 이렇게 다 텐션이.
왜?
지금 자신감이 없어.
맞아.
그니까 아니 형님 이겼잖아요. 저번에 대패해서 그렇지. <laughs>
왜, 뭐 졌어요?
우동. 아, 그 대패해서 그렇지 다 이겼잖아요. 앞에는 우동 빼고 다 이겼어.
라면도 졌지 않았어?
무려 호텔에서 일하는
라면 이겼어.
짬뽕 라면은 이기고 그냥 라면은
아, 근데 다 이겼어.
그거 알아요?
아.
라면을 제가 나름 되게 3일 정도 연구를 했단 말이에요. 그 라면, 그 수제 라면을 하려고 이 새끼가 다 조져놨어.
어.
내가 왜 조져?
나를 그때부터 자신감이 떨어지기 시작했어.
형, 저 항상 형 거 1등 했잖아요.
와.
형 건지 몰랐지만 형 거 1등 했잖아요.
아, 근데 아니야. 너는 근데 이제는 하도 많이 먹어가지고 그냥 그거야. 용형 판독기가 있어. 혀에 대는 순간 아.
아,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님. 그냥 용형이 내 입맛에 맞춰서 만들었어.
일단 한 명은 먹고 들어가는구나.
<laughs> 그래서 난 1등을 뽑을 수밖에 없어.
호감작을.
내가 좋아하는 입맛을 형이 먼저 알아.
하긴.
여하튼 오늘 떡볶이는 집에서 굉장히 자주 해먹는 거고, 왜냐면 이거를 소스를 미리 만들어 오면은 정말 시중에서 파는 맛이 나겠지만 그렇게 하면은 이제 과정이라든지 그런 유튜브 각이 안 나오기 때문에 오늘 그냥 제가 집에서 굉장히 맛있게 해먹고 간단한 그런 떡볶이 레시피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그쵸.
마트에서 제가 오늘 장 봐온 게 딱 10,000원이에요.
중요한 게 있어요, 형님.
뭐요?
간단하게 맛있는 거 말고 얘네들 이겨야 되는데 괜찮아요?
맞아요.
먹어봐요. 먹어봐요.
오, 자신감 충전!
또
제가 시켜 먹는 떡볶이는 진짜 딱 하나밖에 없어요.
자신감 충전. 네. 어디?
엽떡. 왜냐면 그 엽떡은 엽떡에 올라간 치즈를 너무 좋아해요.
아.
치즈를 그거를 그 국물 떡볶이 맛있게 만들어서 그걸 잘 녹일 수 있는 그거게 생각보다 어렵기 때문에 그냥 저도 엽떡을 시켜 먹는다.
예. 오. 아, 근데 본인 만들어 먹은 게 더 맛있다?
아, 맛있다.
우와.
오.
약간 자극적인 맛.
예. 아, 그러면 앞에 있으신 분들 이제 떡볶이 경력이 어떻게 되시는지.
저는 일단 오늘 떡볶이를 먹겠다고 떡볶이 룩을 입고 왔거든요.
아, 이거 안 돼. 하수입니다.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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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떡 잘할 사람들은 떡볶이 먹을 때 무조건 흰색 입어요.
왜?
그게 묘미예요.
예.
꼭 왜 빨간색을 먹을 때는 흰 옷인가?
네, 쥬쥬 vs 여푸 배틀 져가지고 좀 견제하신 건가요, 지금?
견제하시죠?
아니, 절대 그게 같은 건 아닌데요.
중국 사람처럼 입어야 되나요?
마라탕 먹을 때, 마라탕 먹을 때
귀여워요, 여러분. 귀엽지 않으세요?
배고파요.
아, 어묵 좀 짧게 자르나요?
이 새끼들 지들 득트만 받아치더라.
이거 생각보다 불면 좀 길어져요.
예. 아, 불면 길어지는구나.
아, 예, 불면 좀 길어져요.
아, 그냥 먹어도 돼요?
뭐 너네 소시지 그냥 안 먹어봤어?
너도 해봤니, 거기?
둘 다? 둘 다 소개팅 왔어?
네.
<laughs>
그때 그 너의 소개팅남 그
아, 그게 그거야? 아, 좀 난 거 같아, 사실.
칼질 끝났어요.
끝이에요?
칼질 끝났어.
뭐예요 이제?
이제 불 켜야지. 먼저 파 좀 넣고,
역시 파기름.
아, 파기름, 파기름.
파 정확히는 고추기름. 고추기름을 조금 만들어줘요.
아, 잠깐만. 화생방주의.
아니요, 화생방까지는 아니에요.
아, 그래요?
좋아.
좀 더 진하게 해줄까?
예, 좀 진하게 줘요.
맞아요.
형님 하고 싶은 대로. 제 입맛 말고.
저 약간 밍밍한 거 싫어해요.
저 오늘 간 볼 겁니다.
저 약간 찐득한.
와, 간보고 하나요?
저 오늘 간 보고 갑니다.
진작 좀 보지 그랬어요, 형님.
예.
<laughs> 예?
<laughs>
아니, 진작 좀 보지 그랬어요, 형님.
진짜 좀.
내가 그동안 너무 안일했다.
간본 용형은 다르다.
다르다.
자,
지렸다.
그 학교 급식에 나오는 그 떡볶이 있잖아요.
예.
그건 싫어요.
아, 그냥 고추 바로 태워버리나요?
아니 태우는 게 아니에요.
예.
살짝 고춧가루 익혀주는 거예요. 고추.
고춧가루 같은 건 빨리 안 타요?
아유, 빨리 타요. 그런데 이제 약한 불로 해갖고, 약한 불로 해서 살짝 이제 약간 그 향만 좀 내주고, 향 내주고, 그리고 기름을 좀 달궈주고 이게 고춧가루 익혀주면 국물이 좀 더 진해져요.
아, 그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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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가루 같은 거 이거 뿌릴 때 불 조절하기 진짜 힘들더라고.
약간 약한 불로 해주시면 돼요. 아니면 내가 자신이 없다. 아까 제가 불 켜기 전에 넣었잖아요.
예.
불 켜기 전에 넣고 약한 불로 그냥 살짝 살짝 이제 해주시면 돼요.
아.
그러면 어느 때까지 하면 되냐? 고춧가루가 불어서 기름이 안 보일 때까지. 그리고 딱 냄새가 지금 이제 올라오죠.
아. 예.
그 특유의 약간 고추기름 냄새가 올라오죠.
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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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워.
예.
냄새
그럴 때
좋아, 좋아.
좋아.
진짜 그냥 불을 꺼요.
야, 냄새 근데 나 왜 달지?
아, 불 끄고.
파 넣어서 그래, 파.
음.
그리고 물을요, 지금 그냥 넣어주세요.
오.
물을 넣어주시고 이제 불을 켜고, 그리고 이제 아까 담았던 파를 이제 넣어줄 거예요.
예.
캬!
왜냐면 볶은 파랑 그냥 파랑 또 맛이 틀려요.
미리. 예. 아.
이렇게 해서 지금 육수를 먼저 만들어 줄 거예요. 나는 떡볶이 절대 뺄 수 없는 거. 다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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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예.
떡볶이는 사실 거의 조미료 맛이라고 보면.
아, 맞아. 솔직히 이건 안.
형님, 요번에 제대로 준비해 오셨군요.
대박!
그리고 저희 오늘 킥포인트 여러 가지 향신료를 넣은 거를 <laughs> 이거를 한번 풀어줍니다.
예. 예. 향신료를. 아, 비법 양념인가요?
네, 비법 양념입니다.
<laughs> 예, 무슨 양념이에요 이거?
이거 약간
카레가루요.
아, 카레가. <laughs>
<laughs> 카레가루 반 스푼.
예. 아, 반 스푼.
많이 넣을 필요 없어요.
예.
은은하게 하는 건데 매운 거 좋아하시면은 매운맛 넣으시면 되고요.
아.
아, 매운맛 좋아하면 매운 카레 맛.
<laughs> 매운맛, 매운 카레맛 한 두 스푼.
한 스푼?
투하.
두 스푼. 투하해주시고.
뭐 팟빵 같은 거 하고.
아, 잠깐만, 진간장.
나 걔랑 그거.
야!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여푸님.
입고
아니, 떡볶이 룩이라며 이거.
아, 퍽.
오셨어야죠.
이거 묻히는 맛이 있다며 니가.
떡볶이 룩으로 입고 오셨어야죠. 전 아까 튀었는데 아무렇지도 않았거든요.
아니, 왜냐하면은 제가 먹을 때 광고를 안 받을 건데 막 말하고 이러면 안 되죠.
그냥 먼지 존잘남들도 다
물 좀만 줘. 이제 국물이 좀 났으니까
만나고 싶을걸?
어떻게 해, 왜?
이제 다 넣고
도대체 왜?
보는 걸 좋아해.
어디 팀 보는데? 오, 좀 꾸덕해질 때까지 기다리는 거냐? 아니요, 이게 떡말이구만 귀한데.
떡만 익으면 돼요. 밀떡의 장점이 뭐냐면 밀떡은 어중할 때 먹으면 안 돼요.
예. 아, 예.
막 익었을 때나 아니면 완전히 푹 익었을 때.
와, 막 이거 쫀득.
아, 맞아. 와, 개 맛있겠다. 그 원하요.
진짜 이거 무조건 이김?
무조건 익어.
와, 진짜?
헐.
진짜 진짜 맛있어.
오늘 진짜임?
오늘을 국물이랑 같이 먹자. 이유가 있어. 왜냐면 얘들이 지금 좀 이렇게 와서 이게 좀 냅두는 것 때문에 국물을 좀 먹었어. 근데
아.
아.
내 거는 좀 국물 조금 덜 먹었거든. 그래서 국물이랑 같이 먹으면 비슷해.
자, 일단은 그러면 자, 순서를 형님이 정해주세요. 어떻게 하는 게 조금 괜찮을까? 아, 오케이 오케이.
먹으면 되나요?
네.
자, 먹으세요. 자, 첫 번째입니다.
와, 존나 맛있다.
아, 맛있나요?
네, 이거 진짜 떡볶이네요.
신전 떡볶이다. 확실하나요?
일단은 좀 찐득하고 후추 맛이 많이 나고, 그다음에 일단은 떡이 좀 얇고 뚝뚝뚝뚝 끊기는 그 신전의 그 특유의 그
예. 오, 예. 아, 특유의 맛. 자, 두 번째 갑니다. 두 번째.
이거 약간 용형 떡볶이 같기도 하고.
느낌 어떤가요 지금?
달큰하면서 매콤하면서 퐁신퐁신하고 일단 떡이 너무 맛있어요.
예. 세 번째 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거. 예.
그러려고.
자르는 소리가 들릴 수 있으니까.
응? 이게 용형일 건가?
좀 느낌이 어떤가요 이건?
이거 좀 제 취향이에요.
그래요?
떡만 살짝 입에 넣었을 때는 엽떡인가 했는데 엽떡 소스랑 좀 달라요, 확실히.
예. 예.
약간 간장 향이 나고 불맛이 좀 나는 것 같아요, 얘는.
그래요? 불맛이 좀 난다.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응? 얘 뭐지?
좀 어떤가요 얘는?
근데 진짜 네 개가 맛이 싹 다 달라요, 진짜로.
그래요? 확실히 다른가요?
완전 달라요, 다.
예.
그래서 오히려 모르겠어. 너무 달라가지고. 얘는 일단 떡은 제 스타일 아니에요.
아.
전께 떡이 너무 맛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얘는 조금 아쉬운데 떡은?
자, 그러면은 1, 2, 3, 4를 순위로 해주시면?
고민되네. 순위가 매겨졌는데 1번이랑 3번이 누가 1등일지가 약간 그거.
예. 아.
근데 솔직히 1번은 너무 아는 맛이긴 한데 3, 1, 2, 4.
예. 3, 1, 2, 4.
네, 왜 웃으시죠?
안대를 벗고 그러면 옆분을 <laughs> 확인해 주세요.
건가요? 된 건가요? 일단은 무서우니까 먼저 저 한마디 덧붙이면 저는 일단은 굉장히 자극적이고 진한 거를 좋아합니다.
예. 예.
어떡하지? 여보세요. <laughs> 저 집에 가겠습니다.
3, 1, 2, 4. 예. 일단 알겠습니다.
안 돼, 진짜 모르겠다. 왠지 알아?
예?
나 떡볶이 제일 매운맛 아니면 안 시켜 먹어서 모르겠어. 매운맛이 없는
아.
있어.
떡볶이들은
그럴 수도 있겠다.
그래서 얘가 이거 엽떡을 못 알아본 게 이게
하나도 모르겠어. 나 이거
그니까.
매운맛이 아니어서 그럴 수도 있어.
내가 처음 먹어본 맛이야 이거.
오늘도 나는
<laughs> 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죄송해요. 아, 근데 이게 뭐, 아, 저게 있네.
일단 자, 조용히 하시고.
MSG 조금만 더 넣어요, 빨리.
잠깐만, 그 떡볶이 만회할 시간 드릴게요. 마개조 하고 오세요. 마개조 하고. 자, 가볼까요?
오빠가 일단 순서를 말해주면
쫀득.
이제 먹일 사람 없어가지고.
아기새야 뭐야. 그니까 먹여주는 거 이제.
아니 뭐 떡이 너무 진데 이거는? 근데 양념은 되게 맛있어요. 근데 첫 번째 게 배떡인 것 같아.
해가지고 떡볶이들은.
너무 익숙한 맛이에요.
오, 아, 난 진짜 처음 먹어보는 맛이었는데.
너무 너무 익숙한 맛.
일단 물 혹시 여자친구가 있어서.
금.
일단은 세 번째 거는 용형 건데 <laughs>
우와!
우와.
뭐야?
떡이 제 스타일 아니에요. 전 사실 닭 한 마리 떡 별로 안 좋아해요.
오이.
신전이구만.
내가 말한 뭔지 알겠지?
와, 미친 존나 맛있네.
와, 미친.
이상한 불어터진 느낌.
얘가 지금 맞출 수밖에 없는 게 엽떡 존나 많이 먹어갖고
없어.
매워.
그 내 거는 좀 요리 맛이어갖고 이걸 먹어서 대충 아는 것 같은데, 그러면 배떡이는 뭐 그 대충 하나야.
예.
아, 그러네.
엽떡 1등, 그 다음에 용형님 거, 그 다음에 신전, 그리고 배떡.
그러니까 2, 2, 3, 4, 1.
보통은 숫자로 말하는데 아, 너무 잘 맞춰서.
맞나요? 네.
2, 3, 4, 1 맞아요.
쫀득. 아, 해놨구나. 오케이, 자, 갈게요.
<laughs> 아, 뭐 못 먹을 거 먹었습니까?
꿀비스.
나 진짜 옆에서 보는데 얘가 갑자기 손발이 벌벌 떨려.
아, 진짜 혀에 닿자마자 핵!
저 큰일 났어요.
왜?
혀가 마비됐어요.
<laughs> 2, 4, 3, 1.
2431. 오.
아, 엽떡,
와, 근데
엽떡은 진짜.
용떡. 아, 네.
아, 엽떡은
먹으면서 느꼈어. 야, 엽떡이 진짜 맛있어.
근데 나 오늘 인정해. 엽떡은 존나 세게.
와, 엽떡이 미친놈이야 진짜.
<laughs> 엽떡은 미친놈이야.
진짜로.
와, 진짜 미친놈. 엽떡이 존나
근데
아니,
맛있어 진짜.
진짜 맛있어.
근데 이 새끼 미친놈이긴 하네요.
뭐 아무튼 여기까지.
네.
짠.
끝.